자, 삼겹살 소주 대패 삼겹살입니다. 대패하기 싫으신 분들은 수비를 잘하세요. 재미, 응? 아, 밥 좀 먹어야지. 고기 먹을 때 될 수 있어요? 저 바로 잘 안 먹는데 대패기 때문에 먹는데 쌈이 없어요. 아, 쌈이 없으면 이게 모으기가 힘들어. 뭐 들어가면 똑같은 게 아니라 식감이 더 중요합니다. 쌈이 없으니까 운동이 되네. 운동이 돼. 많이 움직여야 되냐. 아, 많이 움직이지? 마늘. 어우. 어제 생으로 먹을 땐 약간 변질이 됐는지 잘 확신하세요. 대패가 좋은 점은 모르겠어요. 대패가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. 겁나게 빨리 익는다는 거, 얇아서. 그거 외에는 뭐 얇은 고기는 빨리 상합니다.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러다 대패하는 건 아니겠지? 마늘 두고 왔어요. 갈릭. 팽이버섯은 기름을 다 흡수합니다. 팽이 효과죠? 너무 많이 드시면 달팽이 될 수도 있어요. 언젠가 먼 날에 마늘 먹고 사람 되자. 사람이 되려면 아직 500년이 남았어요. 어머, 내 나이가 밝혀졌네. 산목인 줄 알았지? 오이, 오이도.
뭐든지 야채는 다 빨리 상해요. 대패 삼겹살집 가니까 이거 통후추 뿌리던데. 아, 안 뿌렸어요. 왜냐고요? 없으니까. 아, 야채 좀 먹어야 돼요. 야채 진짜 많이 드세요. 특히 변비인 스님은 야채 진짜 미친 듯 털어내세요. 야채를 많이 먹는데 상추를 한 최소한 10장 이상. 자, 너희들은 오늘 대패했어.